안녕하시죠? 원시인오빠입니다. 오늘 귀여운 아가 또 사진 하나 왔네요. 이런 아가를 그릴 때가 아이고 참 좋아요. 행복하고요. 어쩌면 이렇게 천진난만한 얼굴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주 이쁩니다. <laughs> 눈만 봐도, 눈만 그려도 이쁘네요. 이 핸드폰이 자꾸 꺼지는 거를 안 꺼지게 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전 그런 방면으로 좀 두네요. <laughs> 아유, 코가 얼마나 이렇게 너무 귀여운 코네요. 그리고 입은 더 귀엽네요. <laughs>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무슨 인형 같아요. 인형처럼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제가 제일 말씀을 많이 드렸던 잔머리, 어린이들의 특권 잔머리, 그리고 전부 나머지 머리는 위로 다 올라갔어요. 다 올라가고 잔머리만 이렇게 다 갈라져 있고요. 어린이들은 잔머리가 많죠. 어른들은 잔머리 없습니다. 어른들은 잔머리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있는 머리 뽑아지죠. <laughs> 이 잔머리는 어린이들의 특권입니다. 예. 어린이들의 특권 잔머리. 어우, 이뻐요, 이뻐요. 이게 몇 살, 이제 글쎄요, 요 정도면 몇 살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몇 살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옆머리는 그냥 이렇게 그냥 짧아서 못 묶었네요. 묶지 못하고 그냥 내렸고, 여기서만 살짝 위에 머리만 딱 묶었네요. 그래가지고 여기 묶은 거가 무슨 아주 장식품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됐나고요? <laughs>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묶어놨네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묶었지? 머리가 짧아서 그렇게 묶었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옷이 이렇게 지나갔네요. 옷이 지나가지고 여기 어떤 사람 품에 안긴 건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어떤 분의 모양이 있는데 이분은 모양을 여기다 그리면 절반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안 그리기로 하고요. 이렇게 돼 있다고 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작은 손이, 앙증스러운 손이 왜 자꾸 꺼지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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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이렇게 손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뭔가 있는데 표현이 어렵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굵은 선 들어갈게요. <laughs> 여기 귀가 살짝 보이네요. 귀가 살짝 보이는데 머리카락에 가렸어요. 잔머리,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원머리가 이렇게 위로 올려져 있죠. 네, 여기 돼 있고요. <laughs> 어린, 이렇게 귀여운 어린이. 이거 어린이라기보다 아가죠. 아가, 애기, 애기. 살이 포동포동 찌었어요. 네, 위에 머리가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laughs> 이렇게 돼 있네요. 와, 너무 이뻐요. <laughs> 이쁩니다. <laughs> 사인합니다. 아, 너무너무 이뻐요. 짱구야, 오늘 며칠이지? 짠짠짠 짠짠 짠짠짠 짠짠. 짱구야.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 이해하지 못했대요. 오늘 추운 아침을 하지요. <laughs> 아니, 내 말이 너무 서툴러서 그런지 얘도 제 말을 못 알아듣네요. 예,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으니까요. 예, 보듬들 감기 조심하세요. 아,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